안녕하세요. 골똘 자녀교육입니다. 어, 오늘은 이 학년 일 학기 수학에 보면 분류 부분이 나오는데요. 어, 오늘은 도서 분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어, 도서관에 가면 책이 수천 권 이렇게 수많은 책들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자료들이 있는데요. 그 어떤 규칙과 기준에 따라서 분류해 놓지 않으면 이 책을 찾을 수도 없고 또 자료를 배열하기가 많이 어렵습니다. 그래서 그 자료의 내용이나 책 내용에 따라서 그렇게 유사한 것끼리 나누게 되는데 이것을 분류라고 합니다. 어, 이 학년 일 학기 수학책에 보면 거기서도 분류가 나오는데 또 실생활에서 어떻게 분류를 할 수 있는지 아이들과 같이 도서관에 가서 책을 찾아보면서 공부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한국 십진분류표를 쓰게 됩니다. 음, 제가 한번 적어봤는데요. 이렇게 영부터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이렇게 책 앞에 보면 적혀있는 번호가 있습니다. 어, 총류는 백과사전 종류고 또 철학책, 그리고 종교책, 삼 번은 이렇게 법, 정치, 상담, 학습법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리고 자연과학은 이렇게 앞에 사 번이 적혀 있는데요. 과학이나 수학이나 뭐 천문학, 동물, 식물학, 그리고 기술과학은 이렇게 앞에 오 번이 적혀 있습니다. 인체, 그리고, 어, 아이들이 좋아하는 로봇, 요리, 뭐 기계, 전기 이 부분의 책이 있습니다. 그리고 예술은 육 번인데요. 음악이나 미술, 또 운동 이런 게 있고, 언어는 칠 번입니다. 언어는 영어, 뭐 한국어, 한자, 뭐 중국어 등등 언어에 있고, 그리고 문학은 팔 번인데요. 우리가 많이 보는 동화책이나 또 소설책 이런 게 될 수 있겠죠. 그리고 역사는 구 번입니다. 그래서 역사, 또 위인전, 또 세계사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제가 며칠 전에 도서관에서 빌려온 책인데요. 여기 보면은 사 번 이렇게 적혀 있죠. 그죠? 아까 사 번은 자연과학 쪽이라 그랬는데, 어, 여기 보면 사백십 점 칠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. 그죠? 여기서 이렇게 일이 되는 거는, 음, 수학 쪽이랍니다. 수학 쪽. 그래서, 어, 수학은 자연과학 중에서 으뜸가는 학문이라는 뜻에서 이렇게 일 번을 차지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번은 이렇게 물리 쪽, 또 사백삼십에서 요 삼 번은 화학 쪽 이렇게 나타내죠. 그리고 오, 오가 적혀 있는 거는 기술과학 쪽이라 그랬는데 오백십 번은 의학 쪽이고 또 오백이십 번은, 어, 농학 쪽이고 그 다음에 오백삼십 번은 이렇게 공학 쪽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아이들과 도서관에서 책을 찾을 때, 아, 이런 뜻이 있었구나 하고 찾아보면 좀 더 아이들이 책을 흥미롭게 찾을 수가 있고 자기가 원하는 책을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어, 제 아이가 아홉 살 때 이렇게 책을 찾아와서 이렇게 적었던 것이 있고요. 이게 이렇게 글자가 너무 작아서 제가 한번 다시 적어왔는데 한번 집에서 책을 찾아와서 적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수학책을 만약에 빌려왔으면 제목을 적고 이렇게 씨 사백, 사백 몇 번 이런 식으로 한번 적어보는 거죠. 그럼 수학책은 이렇게 번호가 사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또 과학책을 빌려와서 제목을 적고 또 이렇게 앞에 사가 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문학책을 이렇게 또 제목을 적고, 아, 이거는 팔이라서 이렇게 문학책이구나 이렇게 하는 것도 한번 적어보고 해서 책을 빌려와서 또 이렇게 분류를 해보면서 이렇게 분류 개념을 한번 또 이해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제 아이가 아홉 살 때, 열 살 때 도서관에서 빌려온 책을 어, 아이가 조금 적다가 그 다음에는 또 제가 이렇게 수첩에다가 적었었는데요. 어, 이때도 보면은 이렇게 책을 적고 그 다음에 이렇게 책 그 표를 이렇게 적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나중에는 이렇게 적진 않았지만 아이가 그 재미있게 읽은 책을 보면 아이가 관심 있어 하는 부분이 어떤 것인지를 알 수 있었고 아이의 성향을 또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수학 부분, 또 이런 수학적인 거, 과학 실험, 뭐 손에 잡히는 과학 교과서 이렇게 재밌게 읽었던 책을 제가 줄을 꺼놨었는데요. 그러니까 나중에 아, 이 아이가 정말 수학과학을 좋아하는구나 빌려온 책을 보면서 파악을 할 수가 있었고, 공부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어, 수학이나 과학을 또 흥미롭게 좋아하는구나 알고 있, 알 수 있었습니다. 어, 진로 선택이나 나중에 전공을 선택할 때도 아이가 빌려온 책을 보고 이렇게 파악을 할 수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어, 제 아이는 수학과학을 좋아했지만 어떤 아이는 또 음악이나 미술 쪽에도 관심이 있을 수가 있고, 또 인체나 어, 또 요리 쪽에, 또 아니면은 정말 문학 쪽에 관심 있는 아이들은 또 팔 번 책을 또 많이 빌려보겠죠. 그러니까 엄마가 또 책의 그 분류표를 보면서 또 빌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은 그 이 학년 일 학기 수학책에 나오는 그 분류 부분을 실생활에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가 한번 도서관에서 책을 분류하면서 아이와 같이 해보는 것을 해보았고요.
그래서 도서 분류의 어떤 원리를 이해하면 더 쉽고 빠르게 원하는 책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이가 그 어떤 책을 많이 찾아보고 또 어떤 책을 좋아하는지 그것을 이렇게 알게 되면 아이의 성향도 파악하고 관심사도 파악하고 또 나아가서 아이의 진로까지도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음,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, 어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